안녕하세요. 씨엘라이브의 김자연입니다. 여러분, 닥터조인트 맛있게 드시고 계시죠? 오늘은 닥터조인트의 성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당신의 몸을 보해주는 열다섯 가지 성분. 소나무는 잎부터 뿌리까지 모든 것이 약으로 쓰이는 귀한 나무입니다. 동쪽 방향으로 뻗은 소나무 뿌리를 동송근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동송근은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쓰여져 왔습니다. 자, 그럼 이 밖에 닥터조인트에 들어있는 성분을 찬찬히 살펴볼까요? 소나무 뿌리뿐만 아니라 잇꽃씨앗이라는 홍화씨, 그리고 마늘, 민들레잎, 쇠무릎뿌리, 당귀뿌리, 그 외에도 느릅나무껍질, 천궁뿌리, 지황뿌리, 계피, 익모초지상부, 밀, 보리, 도라지뿌리, 감초뿌리 등 정말 몸에 좋은 약재들이 가득합니다. 포털사이트에 원료의 효능, 효과를 검색해보세요.